네, 뚱수학쌤입니다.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 곱하기 5 곱하기 b 분의 7 곱하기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아니랍니다. 유한소수가 아니다. 그러면 유한소수가 아니라면 분모에 2, 5 말고 다른 종류의 소수가 있어야지, 소인수가 있어야지 유한소수가 아니게 되죠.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말이죠. 기약분수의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 뿐이면 유한소수. 그게 아니면 뭐 다른 게 있으면 뭐 유한소수가 아니다. 순환소수가 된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그런 수선쌍 A, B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A, B의 쌍을 몇 개냐 되는지 찾아봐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A, B가 자연수이고요. 네, 자연수가 아니면 되게 골치 아파질 겁니다. 자연수이고요. 그 다음에 A가 1에서 10까지, B도 1에서 10까지. 그러니까 1에서 10까지의 자연수들입니다. 그 중에서 자, B가 될 수 있는 수가 몇 가지 정해져요. 뭐냐? 3. 그죠? 예, 기약분수로 탁탁탁탁 했는데 3이면은 예, 기약 다 약분되고 났는데 3 이렇게 남아있으면 유한소수가 아니게 되죠. 5는 뭐 유한소수가 될 수 있고요. 예, 6, 예, 6도 6이 2 곱하기 3이니까요. 예, 3 때문에 유한소수가 아니게 됩니다. 그 다음에 7은 B가 7이면 7이랑 약분이 되죠. 그래서 7은 제외. 8은 2의 세제곱이니까요. 9, 9 가능하죠. 9는 이제 뭐야 있으면은 유한소수가 아니게 되죠. 자, 이렇게 해놓고 A가 1일 때부터 10일 때까지 각각 어떻게 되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 생각 안 하고 지금 3, 6, 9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A가 1이면 어떻게 되고 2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죠.
A, B 이렇게 할게요. A가 1일 때, A가 2일 때, A가 3일 때, A가 4일 때, A가 5일 때. 너무 긴데? 6, 7, 8, 9, 10 이렇게 해가지고 네. B가 어떤 것들이 가능한가 봅시다. A가 1이면은 B는 네, A가 1이면은 3, 6, 9, 3, 6, 9, 3, 6, 9, 3, 6, 9, 3, 6, 9 이렇게 되죠. 2면 네, 요거랑 날아가니까는 여전히 3, 6, 9가 됩니다. 3이면 A가 3이면요. 요거랑 약분되겠죠. A랑 B랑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냥 일단 369, 369 다 쓰고 난 다음에 할까요? <laughs> 그럴 필요는 없죠. 자, 써볼까요? 3, 6, 9에서 A가 3이면 약분되잖아. 약분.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죠. 네. 그리고 이것도 약분되잖아요. 3이랑. 그러면 2 남아서 얘는 뭐가 돼요? 네. 2, 5, 2, 5뿐인 그런 게 되고 유한소수가 되어버리죠. 요거는 약분하고 나면은 3인데요. 남잖아요. 그래서 얘는 9는 된다. 9는 된다. 9는 가능하다. 3일 때 9. 예, 4면 3, 6, 9, 3, 6, 9. 예, 5도 3, 6, 9, 3, 6, 9. 예, 6은 어떻게 되죠? 3, 6, 9 했을 때 예, 약분되죠. 3 없어지고 6도 3 없어지고 9 남습니다. 9 하나 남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이면 예, 7이면 A가 7이면 게 뭐 어때서 어쩌라고 3, 6, 9에 아무런 영향을 안 주죠. 3, 6, 9, 3, 6, 9. 네. 그리고 8이면 예, 3, 6, 9, 3, 6, 9. 예, 9면 뭐 약분하면서 다 없어지죠. 3이든 6이든 9든 3을 전부 다 없애버립니다. 예, 9랑 9랑 약분하면서 없어지죠. 그죠? 10이면 예, 3, 6, 9, 3, 6, 9. 예, 그렇게 돼서요. 아, 몇 개? 3개, 3개, 1개, 예, 3개, 여기도 3개, 1개, 3개, 3개, 없고요. 3개. 그러면 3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그리고 1, 2개. 그래서 어떻게? 23 이렇게 예, 순서쌍의 개수 23개가 되게 되겠습니다.